입구가 어디지? 아, 저기구나. 와우. 전복 움직여. 엄마 전복 건드려봐. 어떻게 해. 매콤하네. 바다예요. 여기 강문해변. 와, 구름 너무 예쁘고. 내가 사준 신발.
I want sunshine, I want rain, I want love, I want the pain.
와, 막 빠진다, 빠져.
Shut me up, go say my name, 'cause it don't feel the same.
어?
When you're not around, feelings come out.
잠깐만. 와, 대박.
I wish I could say that I figured it out. Got my head in the clouds when I'm feeling down. Now that I know I can figure this out. A little time's gonna take our lost and found, that's what we are. City lights and plastic cars, tiny people.
네. 이건 두부 맛, 커피 맛.
그냥 커피야, 이거는.
그럴 것 같아. 여기 사람들 나오네. 진짜 저런 거 보면 여행 온 것 같아, 그치? 우리는 이런 게 없으니까. 우와, 너무 좋다.
아니다.
이거 뭐지? 이거 동상.
응.
아, 오늘 푸르러가지고 너무 예뻐, 동영상이 지금. 여기가 초록초록, 초록초록 하니까 초록초록.
초록하고 하늘. 비온디라.
허초희.
안녕.
짠짠짠짠짠짠.
허난설헌 생가입니다. 허난설헌은 누구냐?
아니,
허균의 누나입니다.
네. 그리고 이름이 뭐죠?
네. 허초희입니다.
입니다. 날씨 좋다. 시원해졌어. 여기가? 여기가 생가터인가 보다, 그치?
응.
약간 따라다라따.
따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여기서 사셨나봐요. 허균 선생님. 그치? 여기는 뭔가요? 여기는 글들이 있네.
아, 이거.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너무 맛있겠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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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기 이거 파리. 우와, 돌았다. 이건 감자빵이고 레드벨벳 케이크, 명란 바게트, 아메리카노 2잔 샀습니다.
아, 여기 와이파이 있네.
응. 하늘이 참 맑네요. 자, 한 입 먹겠습니다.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자, 두 손으로 잡고 해주세요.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 다. 아이고.
잘라서 먹어, 짜증나.
여기가 더 감자 같다. 다르네. 그 감자빵이랑. 감자빵.
그러니까. 너 일요일날 올라가?
지금 주문진 시장에 왔습니다. 엄마, 나 근데 여기 왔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 왔었어, 여기. 근데 원래 여기가 시장이 아니라 다른 데가 아니야? 시장은 원래?
시장이야.
아니야.
시장이야.
엄청 큰 시장 있잖아.
그래, 이게 아니야.
그래?
어? 어디가 어디지?
아니, 여기는 조그마한 자판 놓고 파는 데고 시장은 따로 있다니까.
어.
건어물, 젓갈, 건어물, 시장.
이 옆에. 어, 이거야 얼마나 싸니.
그러니까. 오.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어.
내 기억은 이렇게 안 생겼었는데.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것 팔아가지고 10,000원이요, 10,000원이요.
아, 더워.
이렇게 저희가 해드려요. 집에서 조리를 하실 거면은 저희가 아이스팩 넣어서 보냉팩 포장해가지고 드릴 거니까 다 쪄놓은 거거든요.
계란에 씌워요? 네.
그렇게 가져가서 집에서 조리를 하시.
헉!
불짬뽕은 너무 맵지.
이거 불짬뽕빵 많이 매워요?
신라면보다 약간 더 맵습니다.
신라면보다 약간 더 맵대, 엄마. 먹을 수 있을까, 우리?
짬뽕빵?
그래도 이게 유명하다는데, 여기?
아, 너무 매워서 이거 짜장.
그런가?
그렇게 됐구나.
너무 좋다. 역이야, 역.
아, 여기가?
조그만한 역.
오징어 순대 샀는데. 아, 엄마가 거기 열쇠 저거 해놔서 왔어, 일단.
와, 진짜 맛있겠다. 물회랑 꼬막 비빔밥이랑 짠.
And I walk down the city street. She sleeps right next to me, and you are the only.